필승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두 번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아, 필승이라는 말은 반드시 승리한다 그 말이죠. 아, 나는 대범하지도 못하고 보잘것없는 인물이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경기를 앞두고 숨이 막히는 고통에 시달리는 것, 그것은 어쩔 수 없는 나의 그릇이다. 그때마다 나는 엎드려 기도한다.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 어린이가 부모님의 손을 잡고 가다가 무섭거나 겁이 나면 그 손을 꽉 쥐고 더 꼭 쥐는 것처럼 지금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의 손을 꼭 쥐고 도저히 놓을 수 없는 심정이다. 그래서 나는 늘 기도한다. 그러나 경기 전 벤치에 앉아 기도할 때나 경기가 끝난 후 남에게 보이기 위해 기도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내가 축구 경기에서 인터뷰할 때에 주님께 감사한다, 주님께 영광을 돌린다 라고 말하는 것이 그것이 나의 삶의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다른 목적은 있는 것은 아니다. 경기가 무사히 끝나면 나는 곧바로 나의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다. 이겼기 때문에 감사하고 이기지 못하면 감사하지 않는 게 아니다. 졌어도 나는 감사의 조건을 찾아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분은 축구 대통령으로 또 불리우는 차범근 감독이 중앙일보에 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승리해서 어, 축구 경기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졌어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의 자세를 가진 사람을 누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졌어도 감사하고 이겨도 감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필승가도를 달릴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결국은 승리한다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의 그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결국은 승리한다. 그래서 바로의 그런 세력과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고 엄청난 블레셋의 세력과도 싸워서 결국은 승리하고, 결국은 질 것 같아도 안 될 것 같아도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되면 결국은 싸우시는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승리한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필승할 수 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지하면 이길 수 없습니다. 물질을 의지하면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가장 사람을 위협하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협하는 것이 있죠. 세속화입니다. 세속화. 세상의 신으로 군림하고 있는 돈, 이 돈의 세력이, 이 물질이 엄청난 힘으로 세속화라고 하는 도구로 사람을 파괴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돈 문제에 얽혀서 가정이 파괴됩니다. 돈을 따라 살고 돈 때문에 친구의 우정에 금이 갑니다. 돈을 의지하게 되면 실패하게 되죠. 돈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돈이 없어도 여전히 감사하는, 돈이 있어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 겸손한, 돈 때문에 너무너무 세속화되어져 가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면 너무 큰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 예배 드림에 소홀하지 않고 영적 생활에 게으르지 않는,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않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그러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실패하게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따라해 주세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자, 넉넉히 이긴다라는 뜻은 완전히 이긴다. 케이오 승이다. 이건 필승이다. 그 말이에요. 이것은 본질적인 승리, 궁극적인 승리, 영원한 승리, 최후의 승리. 결국은 대적자를 하나님이 이기시고 송사자를 이기시고 정죄자를 이기시고 그 주님을 의지할 때 다 주님이 이기셨다는 거예요. 이게 필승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실패하게 하려고 공격하는 세력이 네 세력이 있다는 게 언제나 대적자가 있어요. 대적하는 대적자가 있습니다. 송사자가 있습니다. 죄 있다고 고발하는 거예요. 정죄자가 있습니다. 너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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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졌다고 죄를 판결하는 이런 정죄자가 있습니다. 악한 세력들의 공격이 끊임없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자, 우리를 승리터로 이끄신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요인이 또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 우리가 승리하고 결국은 우리가 잘 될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 때문에. 예. 자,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 때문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옛날에 아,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따라해 주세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 여러분, 자기 아들을 어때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주셨어요. 자기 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롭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엉망진창이고 범죄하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의 아들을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범죄자로 대신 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내어줄 수 있겠느냐? 우리를 이기게 하는 것이 뭐야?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되는 거예요. 동시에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신다. 성령의 은사, 성령의 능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랑과 동시에 우리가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성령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얼마나 나를 사랑했으면, 얼마나 내가 필요했으면 독생자 자기 아들 죄값으로 내어주고 대신 희생제물 되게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십니다. 우리는 가끔 자식이 병들어 아플 때 그 부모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대신 아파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식이 죽어갈 때 하, 내가 대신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은 부모가 가질 수 있는 사랑의 생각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아프면 대신 아프고, 우리의 자녀가 잘못된 내가 대신하고 싶은 것은 부모의 심정입니다. 자, 그런데 내 자식을 죽여서라도 다른 저 죄를 짓는 죄인을 사랑하겠다? 내 자식을 죽여서라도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죽는 것은 쉽습니다. 근데 내 자식을 죽여가지고 남을 사랑하겠다? 그것도 범죄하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자들을, 그런 사람은 없는 거죠. 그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십자가의 무서운 저주의 형틀에 매달려 죄인처럼 죽게 만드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사랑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뭘까? 성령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너를 아들과 딸로 삼을 거야. 내가 너를 선택했고, 내가 너를 부르고, 내가 너를 의롭게 여기고, 내가 너를 영화의 자리로 인도할 거야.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이라는 것은 우리를 가리켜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따라하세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멸망의 길로 내주는 분이 아니에요. 자기 아들까지 죽이신 그분인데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오늘 본문 중요한 본문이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요즘에 보니까 김영란법 때문에 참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노회원들과 함께 치영루라고 하는 곳에 가서 식사를 했는데 서늘해요. 식당에 사람들이 없어요. 그리고 그 뭐 간단한 중국 집에 식사를 하면서도 이게 몇만 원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삼만 원 넘으면 안 될 텐데 이거. 맥시멈이 이만 원 정도 되도록 합시다. 누가 또 혹시 또 뭐 카메라 같은 거 찍는 사람이 없나 둘러보고 또 이상한 사람 없나 이런 거. 이게 식사 한 번 하는데도 이게 얼마나 눈치를 봐야 되고 이런지 모르겠어요. 참 너무 안타깝죠? 예. 우리 이 세상 법을 만들면 그 법이 우리를 지켜줄 것 같은 생각을 하면 곤란한 것입니다. 법은 예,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죠. 율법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에요. 죄 지었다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뿐입니다. 우리에게 절대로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법이 그물망처럼 잘 짜여졌다고 해서 법치주의 국가가 되느냐? 천만의 말씀이죠. 사람들의 생각과 이 도덕과 윤리와 민도가 바닥 수준이면요, 그 법을 뒤엎어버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어리석은지 몰라요. 양심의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 안에는 영혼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영혼.
어떤 친구가 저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이번에 총회에 갔는데 아주 절친한 친구가 골프 나한테 치냐 그래서 저는 골프를 못 칩니다. 아, 왜 그런 걸 안 치냐고. 골프가 최고의 운동인데. 그래서 근데 그 친구가 제 옆에 앉아가지고 막 어려운 교회가 어떠니 뭐 인권이 어떠니 막 한참 떠들어대는 친구인 거예요. 내가 조용히 그래서 야, 네가 양심이 있는 사람이냐? 오늘 이 시대에 목회자가 골프를 치려면은 시간이 얼마나 필요하며 돈이 얼마나 들어가며 작은 교회는 무너지는 소리가 팡팡 들리는데 감리교 교단은 일 년 사이에 이십만 명이 줄었고 장로교 통합 측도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작은 자를 돕는 얘기를 하고 어? 농촌교회가 어떠니 교회 학교가 사라졌는지 그러면서 무슨 골프장이야, 정신 좀 차려. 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골프를 칠 수 있는 시간과 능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며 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목소리를 높이는 거예요. 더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사업의 어려움이 닥칠 때가 많고 자식들이 속을 썩힐 때가 많고 부모 형제지간에 부부간에 문제가 생겨서 괴로울 때가 참 많고 현실이 고달퍼지고 힘들 때가 참 많고 이럴 때 우리는 늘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아들까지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속화라고 하는 이 거대한 이 물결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예배드리고 더 뜨겁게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일 이외에 다른 대안이 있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모든 일에는 승부처가 있습니다. 장기나 바둑을 두시는 분들, 모든 것 다 전투에도 다 승부처가 있죠. 처음에는 똑같이 시작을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전투가 진행되다 보면 승부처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승부처를 보느냐, 보지 못하느냐, 이건 너무 중요한 거죠. 승부처는 전혀 승리가 불가능한 상황일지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최후의 최선의 최고의 기회죠. 결정적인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승부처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사람은 제 아무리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이오 때, 아, 이 북한과 공산주의의 아, 중국군이 강력한 화력에 우리가 막 밀려가지고 결국은 한국전쟁이 점점점 어려워질 때 바로 승부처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이 결단을 내렸던 인천 상륙작전인 것입니다. 인천에 세워졌던 맥아더 장군의 동상에는 다음과 같은 그의 좌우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승리를 대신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예. 승리를 대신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의 좌우명, 승리를 대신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 좌우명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승리를이라는 말에다가 십자가를 지어놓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따라해 주세요. 십자가를 대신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네. 크리스찬의 승부처가 있다면 그 승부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 앞의 사랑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무엇을 줄까요? 성령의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게 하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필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따라하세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랬습니다. 자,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자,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랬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간을 절망으로 끌고 가던 이 악한 세력이 결국은 인간을 실패시켰다. 인간을 사망으로 끌고 갈 수 있다. 이랬던 세력들이 결국은 패배하게 되죠.
죄가 죽었고 사망에 죽었고 원수 마귀의 세력이 죽은 것입니다. 송사하고 정죄하는 근거가 주와 함께 십자가상에서 죽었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뭘까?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대신 사신 사망에서 생명으로 전환하는 진정한 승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다시 샀습니다. 그래서 따라해 주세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소생함으로, 죄악에서 의롭다함으로. 이게 변화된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다, 승리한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은 또 이렇게 기록을 하죠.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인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것은 뭐예요? 뭐예요? 우리의 의와 우리의 희망을 위해서 다시 사셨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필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이유가 뭘까? 그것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중보 기도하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하반절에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랬습니다. 이 간구라고 하는 것이 뭘까? 간구. 간구는 간절히 구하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이 간구는 영어로 supplication입니다. 이 supplication이 뭐냐면, 자, 나의 필요를 위해서 간절히 구하다 그 말이에요. 나의 필요. 지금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 나도 사실은 뭐야? 내게 필요한 것이 뭔지를 잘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내게 꼭 필요한 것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중보 기도하고 계시다. 간구라고 하는 supplication이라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나의 필요를 겸손하게 아뢰주고 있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습도 주님이 다 보시면서 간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님이 주권자인 그분이 바로 나의 필요를 위해서 간절히 중보 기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중보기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다 받으실 뿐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오는 그 모습을 보시고 너무 기뻐하시고 너무 반가워하시고 세상 가운데 피곤하고 지치고 죄의 누더기 옷을 걸치고 이 자리에 왔다고 할지라도 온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기뻐하시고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너무너무너무 기쁘게 받으시며 우리도 알지 못하는 내가 꼭 있어야 될 부분들을 위해서 친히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때요? 결국은 승리한다. 결국은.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저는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참 이 말씀이 진짜 이게 사실인가 하고 의심을 가졌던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그랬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주님이 하는 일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하늘의 권세로 땅의 기적도 일으킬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뿐만 아니라 주님이 하셨던 이 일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왜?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고 내가 너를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자, 놀라운 얘기예요. 히브리 칠 장 이십오 절이 따라하세요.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항상 살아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한다는 거예요. 히브리 칠 장 이십오 절.
자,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도 또 놀라운 기적 같은 말씀이 있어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이 연약함을 도와요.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어, 성령이 우리의 꼭 필요한 부분들을 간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꼭 필요한 부분들을 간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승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주님께서 이제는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항상 살아서 간구하고 계시는 주님 때문에 승리할 수 있다. 나를 위해서 성령님이 기도하고 계시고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고 계신다. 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이 얼마나 엄청난 얘기입니까? 엄청난 얘기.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두세 사람이 합심으로 땅에서 기도하면 내가 그들 중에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필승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어려움 속에서 결코 놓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희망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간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습을 보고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분을 의지하며 산다면 반드시 행복하고 반드시 잘 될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시월 한 달을 시작하는 그런 귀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